살구는 매우 영양가가 풍부한 과일로 다양한 건강 이점을 제공합니다. 살구에는 비타민 A의 전구체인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시력을 보호하고 피부 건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살구는 비타민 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체계 강화, 콜라겐 생산 증진, 상처 치유를 도와줍니다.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알려져 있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살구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소화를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또한 식이섬유는 대사를 촉진하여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살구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압을 조절하고 심혈관 건강을 촉진합니다. 살구에 함유된 루테인과 제아잔틴 이 두 항산화 성분은 눈 건강을 지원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살구에 함유된 철분은 빈혈 예방과 혈액의 적혈구 생성을 돕습니다. 살구는 낮은 칼로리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다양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다이어트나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만 알러지나 특정 질병이 있는 경우 의사와 상담한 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적당한 양과 균형 있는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살구는 건강에 좋은 영양소를 제공하지만 과도한 섭취나 특정 상황에서는 주의해야 할 몇 가지 측면이 있는데, 살구에는 천연 설탕이 함유되어 있어 당뇨병이나 혈당 조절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과도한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살구에는 산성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소화불량이나 위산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과도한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살구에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다른 과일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살구의 씨앗에는 아미그달린이라는 물질이 포함되어 과도한 양을 섭취하면 체내에서 독성 물질로 변할 수 있으므로 씨앗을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어떤 음식이든 과도한 섭취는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살구도 적당한 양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개인의 건강 상태나 알레르기 여부에 따라 살구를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항들을 고려하여 적절한 양으로 섭취하도록 주의해주세요. 의문이 있는 경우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